안녕하세요 여러분, 맥론입니다. 드디어 히실렌스가 출시됐죠. 이제 뽑으러 가볼게요.
출발.
아, 드디어 지딜팟 새로운 파츠가 왔다. 와, 그럼 시작해볼게요. 아, 근데 저번에 파이논 돌파하려다가 말아서 몇십 부 뽑은 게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빨리 나올 거예요. 예. 자, 그럼 가볼게요. 왔다, 히실렌스! 오! 어, 깜짝아. 공어! 그렇지, 히실렌스! 어, 우주정거장 사람들이 다 나왔네. <laughs> 아, 히실렌스 나왔다. 여기에 딱 어디 갔니? 아, 완벽해. 최강의 파티다. 최강의 지딜팟. 자, 히실렌스. 오, 뽑아야겠죠? 광추 고고. 그래, 나와야지, 광추. 히실렌스, 히실렌스. 피어나길 기다리는 꽃. 삼칠이. 또 삼칠이. 공어. 그렇지!
바다는 왜 노래하는가? 히실렌스를 위하여. 아, 기분 째진다. 와, 진짜 바닷속에 있는 느낌이다. 진짜 심해어다, 심해어. 보여요, 여기? 배 복부 부분에? 다 보여, 이거. 진짜 심해어야. 와, 근데 이뻐. <laughs> 와. 자, 지금부터 히실렌스 세팅 시작해 볼게요. 히실렌스는 일단 효과 명중 백이십 퍼센트 맞춰주셔야 돼요. 이게 속도보다 좀 더 중요해서 최대한 효과 명중 백이십 퍼센트 먼저 세팅한 다음에 그 다음에 공격력, 그 다음에 속도로 이렇게 해주세요. 근데 속도가 어, 빠르면 빠를수록 좋긴 하죠. 그 이제 히실렌스 고속 세팅이 백육십 이상이긴 한데, 근데 이게 정말 어렵거든요. 그래서 그냥 제 생각에는 백삼십오 이상으로 속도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히실렌스 광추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히실렌스 전광에는 장착한 캐릭터의 효과 명중이 사십 퍼센트 증가라는 게 붙어 있어서 히실렌스 전광 뽑으면 세팅할 때 정말 편하긴 해요. 근데 만약에 이 전광이 없으시다면 대체 광추는 언제나 있죠. 어, 초구의 그 무수한 봄날, 아니면 블랙스완의 시간의 기억에 대한 재구성, 아니면 사냥감의 시선, 아니면 초보자 임무 시작 전이 이렇게 있는데, 근데 이번에 히실렌스 나오면서 초보자 임무 시작 전 이 광추가 그냥 카프카 전광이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초보자 임무 시작 전은 웬만하면 카프카한테 주세요. 그리고 저 행적은 이렇게 찍어놨고, 그냥 특성, 전투 스킬, 필살기 이 세 개 위주로 최대한 높게 찍으시면 됩니다. 다음은 히실렌스 유물인데요. 이제 유물 추천은 깊은 감옥에 수감된 죄수, 아니면 스트리트 격투왕, 아니면 죄수 이 셋 플러스 건어 이 셋 추천드려요. 그리고 장신구는 즐거움에 취한 바다의 일각, 그리고 창공전선 그라모스 아니면 버문화 상사 이게 추천드려요. 근데 이제 히실렌스한테 백 퍼센트 좋은 유물은 이 죄수랑 바다의 일각이기 때문에 이제 최대한 그쪽으로 많이 파밍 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세팅은 공격력값, 속도신, 차원 구체는 공격력 아니면 물리 속성으로 주시면 되는데 그래도 공격력이 제일 낫고요. 그리고 연결 매듭은 공격력 아니면 애충 매듭이라는 선택지가 있는데 그래도 공격력 매듭이 훨씬 더 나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히실렌스랑 원 플러스 원이 된 카프카. 이번에 카프카 세팅이 정말 많이 바뀌었죠. 이번에 카프카는 공격력보다는 효과 명중 칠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맞춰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속도는 백육십 이상 고속 세팅이 있긴 하지만 역시 고속 세팅은 정말 세팅하기 어렵고요. 그래서 한 백삼십사 이상으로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 광추는 이제 초보자 임무 시작 전이 카프카 전광이 됐고요. 유물은 메셋 플러스 루샤카. 공격력과 속도신, 공격력 구체, 애충이나 공격력 매듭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히실렌스 조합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히실렌스 카프카, 블랙스완, 곽향 이 넷이 지금 지딜팟 최고점 조합입니다. 근데 지금 당장 이 조합이 힘드실 수도 있어요. 왜냐면 지금 블랙스완이랑 곽향이 아직 돌아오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블랙스완 자리에 로빈, 완매, 트리비, 사이퍼, 초구, 삼포 중 하나를 선택해 넣으시고 곽향 자리에는 갤러거, 히아킨 이렇게 선택해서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히실렌스 세팅 마무리되었습니다. 아, 근데 정말 카프카, 블랙스완, 곽향, 완매에서 이제 지딜팟이 끝나는 줄 알았더니 이번에 히실렌스 나오고 나서 정말 정말 기분이 좋았어요. 이제 드디어 지딜팟 부활하니까.
와, 근데 정말 보면 볼수록 이쁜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뱃속이 투명하게 보여도 이쁜 것 같네요. 진짜 이쁠 것 같아요. <laughs> 히실렌스가 카프카랑 원 플러스 원 조합이라고 해도 이 정도 미모면 카프카 없어도, 응? 뽑아도 되지 않을까. <laughs> 자, 그럼 여러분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녹화하도록 할게요. 다음은 개척 임무에서 봐요.